어? 출발! 어, 출발! You do circle? Like it? Circle. Yay! He's coming, babe! He's coming! 아, 잘했어! Bless you. 자, 자, 아, 이거 뭐야? 짜잔. 이거 뭐야? 대박. 자, 가이, 가자. 가이가 아빠 줘. 가이가 아빠 줘. 알았지? 응. 이리 오세요, 카일로. 엄마 책 읽어줄까요? 어, 이리 오세요. 오지 말고 가요. 짜잔. 크리스마스 마우스가 있어요. 크리스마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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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그거 입에 넣지 마세요. 입에 넣지 마세요. 입에 넣지 마세요. 어. 입에, 어, 어, 입 주세요. 엄마 주세요. 까꿍. 아휴, 집이 엉망진창이구만요. 어, 어, 응, 응. 으쌰, 이거 봐.
가이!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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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오, 오. 아구 잘한다.
섰어요. 아. 열쇠나. 열쇠나. 아니 그 뭐로 아까 내 방에서 재니까
어, 한번 봐봐. 몇 도 나왔는지 봐봐.
이거 열 재는 거 아닌데? 임신했나? 니?
어.
어머 진짜.
그래서 이거 임신 테스트기잖아. 왜 모르는데?
어. 아니 아니 그래. 어머 진짜.
She just threw away.
아니 나는 아니 그래.
이거 임신 테스트기잖아.
어 맞나?
어, 임신했어. 어, 얼마 안 됐다.
어 세상에.
지금 안, 우리도 어제 알았다, 어제.
진짜.
음.
어머 축하해.
삼 주?
어머 축하해.
아이고.
그럼 언제 넣노?
구월 이십삼 일.
어머 날짜 너무 좋다.
아, 오, 진짜.
어, 우리 카일로.
Did you see that?
아니 나는 아, 나는 약혼 줄 알았지.
아, 이거 뭔데?
어머 너 생각 안 했는데 왜 금방 들어섰어? 어머.
우리도, 우리도 생각 못 했는데 금방 생겼대.
어머.
아.
Kylo, are you excited?
아니 나 어머 진짜. 아이고 이제 너 엄마 니 이제 힘들어서 어쩌노?
맛있다. 오빠 샌드위치 먹을래?
어, 어, 괜찮아.
피 샌드위치? 오케이.
이모 선물?
이모 선물?
이모 선물.
뽀뽀.
이모 선물.
이거 뭐야?
네? 응? 이거 뭐야?
Prison.
야.
Oh my god. Are you kidding?
<laughs>
<laughs> Real?
어.
그래서
어.
어.
아팠어.
어.
맞아.
왜 말도 안 하고?
Surprise! Surprise!
루나 친구.
어. 카일로 어딨어요?
Go to auntie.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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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싫어 싫어.
어, 싫대, 어, 싫대. 어, you're not
아.
어, 어 싫어 싫어.
good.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어.
어.
왜, 왜, 왜?
어.
Why, why you crying?
어, 왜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자. 자.
가짜로 울기 금지.
She don't know idea.
주세요. 주세요.
뭐야? 테스트기야?
어, 어,
카이 왜 울어요?
왜, 왜?
카이 왜 울어요?
왜, 무슨 말 안 들어?
Oh, here, here, hold this. Nice.
엄마?
Nice.
배고픈가?
그런가?
어.
Nice. Nice. Oh, oh. Uh-oh. Nice. 자, 이모, 이모 서, 선물 주세요.
이모 주세요.
뭐야? 둘째?
어.
진짜로? 대박, 나 모든 진짜?
대박이지? 어, 그래서 나 요즘 내가 나 얼마 전에 아프다 그랬잖아.
야, 근데 너가 실망자 아니가? 아, 네가 뭐 진짜로?
Yeah.
Are you serious?
거짓말.
진짜.
That's amazing. Dude, is that why you're so quiet?
어, 맞아.
Oh.
Don't film me.
주세요. 이거 뭐예요?
이모 주세요.
아, 착한 이모 주세요 하네.
카이 이모 주세요.
뭐야?
주세요. 이모, 이모.
진심?
자.
진심? 아! 뺏었어. <laughs> 반틈만 가져갔어. 진짜? 오, 나 그래서 계속.
이거 뭐야?
생지.
What is that?
생지.
뭐야? 잠깐만. 진짜? 안 돼. 진짜? 진짜? 아니. 진짜?
진짜.
진짜?
진짜.
<laughs> 진짜? Are you kidding? Holy. 진짜? Holy smokes. What is this?
I bought this for you.
진짜?
Yeah. Oh, Kylo, this.
어! 주세요.
주세요.
진짜요?
Clear too.
Hi, do you know what this means? Do you know what this means, honey?
동생 생겼어요? 예, 박수, 카이 박수, 박수. 좋아요, 카일로? 응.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냄새. 냄새.
냄새.
냄새.
먹는 거 아닌데.
냄새. 자, for you.
자, 카이 해.
For you.
카일로 해. <laughs>